요즘 투자 결정할 때 ChatGPT에게 물어보시죠. 지금 삼성전자 사도 될까? 비트코인 앞으로 더 오를까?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으시면 지금 하시는 건 투자 판단이 아니라 운에 맡기는 겁니다. ChatGPT는 투자의 신이 아닙니다. 내일 주가를 예언하지도 못하죠. 하지만 제대로만 활용하면 ChatGPT는 여러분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한 데이터 분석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바로 여러분이 어떤 프롬프트를 입력하느냐입니다. 오늘은 실전 투자에서 ChatGPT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한 프롬프트 작성법 세 가지와 반드시 피해야 할 주의사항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작성법입니다. 나의 투자 상황과 조건을 구체적으로 명시하라. 대부분 이렇게 물으시죠. 요즘 괜찮은 주식 추천해줘? 그러면 ChatGPT는 뻔한 대답만 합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나 나스닥 이티에프가 안정적입니다. 이게 바로 GIGO 원리입니다. Garbage in, garbage out. 애매한 질문에는 애매한 답만 나옵니다. 월 투자금, 투자 기간, 목표 수익률, 리스크 허용도 이 네 가지만 명확히 제시해도 ChatGPT는 인터넷 복붙이 아닌 나만을 위한 전략을 짜기 시작합니다. 투자 조언의 정확도는 여러분이 상황을 얼마나 구체적으로 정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두 번째, 작성법입니다. 단순 추천이 아니라 비교 분석과 근거를 요구하라. 이런 질문 많이 하시죠? 이 종목 괜찮아? ChatGPT는 이렇게 답합니다. 해당 종목은 업계 선두주자로 장기 투자에 적합합니다. 또 일반론입니다. 왜냐하면 괜찮다의 기준을 물어보지 않으셨으니까요. PER, PSR, ROE 기준으로 삼성전자와 엔비디아를 비교 분석해 주세요. 각 기업의 강점과 약점을 데이터로 설명하고 만약 오늘 투자한다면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하는지 그 논리를 단계별로 제시해 주세요. 이렇게 물으면 ChatGPT는 삼성전자 PER 십오 배, 엔비디아 PER 오십 배처럼 숫자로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그 비교 데이터를 보면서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는 겁니다. ChatGPT가 사라고 해서 샀어가 아니라 ChatGPT의 분석을 검토해보니 내 판단에도 맞아서 샀어. 이게 되어야 합니다. 투자 결정의 주체는 ChatGPT가 아니라 여러분이니까요.
세 번째 작성법입니다. 예측이 아니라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을 요청하라. 흔히 이렇게 물으시죠. 지금 사야 돼? 팔아야 돼? 비트코인 더 오를까? ChatGPT는 미래를 예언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못합니다. 대신 ChatGPT는 상황별 대응 전략을 짜는데 탁월합니다. ChatGPT는 각 시나리오에서 손절 기준, 분할 매수 전략, 익절 타이밍을 체계적으로 제시합니다. 오를까요? 라고 묻지 마세요. 떨어지면 어떻게 대응할까를 물으세요. 예측의 영역을 대응의 영역으로 바꾸는 것. 이게 잃지 않는 투자의 핵심입니다. 이 세 가지 작성법을 쓰시더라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ChatGPT는 시장을 예측하지 못합니다. 과거 데이터는 분석해도 내일 주가는 ChatGPT도 모릅니다. 예측을 묻지 마세요. 둘째, 구체적인 매수 타이밍이나 목표가를 묻지 마세요. 삼성전자 십만 원 언제 갈까? 같은 질문은 ChatGPT의 환각을 유도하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셋째, 반드시 검증 단계를 추가하세요. 답변을 받은 후 이렇게 덧붙이세요. 방금 답변 중 최신성이 떨어지거나 오류 가능성이 있는 부분을 찾아주세요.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나의 투자 상황을 먼저 구체화하고 단순 추천 대신 비교 데이터와 근거를 요구하며 예측이 아닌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을 설계하는 것. 그리고 ChatGPT를 예언자가 아닌 유능한 데이터 분석 파트너로만 활용하는 것. 이것이 AI 시대의 현명한 투자자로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ChatGPT는 데이터를 분석하지만 결정은 인간인 여러분이 합니다. 지금까지 AI 스파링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실전 프롬프트 모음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